정확하게 열렸을 때 오른발 바닥에 힘이 탁 안정감 있게 들어가가 있다. 발이 옆 페어웨이에 뜨는 느낌이 있을 때가 있어. 그거 잘못 돌은 거라고.
네.
그래서 발바닥이 떠 있는 느낌이 들면 그날 공은 날 새는 거라.
오. 천이 찢어지겠는데요? <laughs> 빡! 그런데요, 그냥.
백을 할 때 무조건 이렇게 돌지 말고
네. 예.
1, 2 기준점이 있어야 되는 거지. 이렇게. 기준점이. 연습을 할 때 있잖아.
네.
공만 많이 쳐도 안 맞아.
그렇죠.
사람들이 그냥 막 결과만 쳐다보고 공만 많이 쳐거든.
예.
그래서 테이크어웨이부터 내가 어떻게 했는지를 자꾸 생각을 해야 되는 거지. 어서오이소. 덜 까져져, 이제.
예. 이게 과정이 잘 지켜지면 그냥 결과는 그냥 알아서 따라서.
따라오는 거라니까.
예.
그런데 공이 잘 안 맞는 사람들 보면 결과를 자꾸 보려고 하는 거지.
예.
그래서 연습장에서 필드처럼 치면 안 되는 거지.
그렇죠.
연습장에서는 진짜 연습장처럼 쳐야 돼.
스프라고 이제 내일 필드 가거든.
어디 가세요?
파미.
파미.
내일 3명 치는데
화물은 누구세요?
한 사람 그 핸디 5짜리 하나 있어. 서의 박 터지게 붙어요. 그래서 채가 길어질수록 등 근육이 자꾸 이렇게 열려야 되는 거지. 이렇게 자꾸 열리면 되는, 열리면. 열리기만 하면, 열리기만 하면, 열리기만 하면 그냥. 진짜 골프니까 이거 아들하고 쳐지. 골프라서 30살짜리하고 치지, 그죠?
네.
골프 아니면 뭐로 게임을 할 수 있겠노? 조기 축구해도 뛰도 뭐 해결 거고,
네.
배드민턴도 짝도 안 될 거고, 탁구도 그렇고, 순발력이 다 떨어져서. 이거는 된다니까. 붙을 만하다니까. 그래서 좋은 거라니까, 이게.
바둑이나 장기를 떠야지. <laughs>
바둑도 늙으면 안 돼요.
다?
바둑도 10대, 20대 아들한테 머리가 후달리가 안 돼요. 조년 사범 이런 사람들 나이가 많아 이제 안 되는 게 아들한테. 그래서 여러분, 이 연습을 하실 때 오늘 이런 레슨이 중요해요. 내가 정확하게 열리지는가 자꾸. 정확하게 열려야 돼, 이게. 그러면 공 맞는 게 틀림없어요. 가슴이 자꾸 보세요, 여러분. 줄 오늘 잘 입었네, 옷이. 이렇게.
잘 이렇게 열려야 된다니까요.
열려야 힘도 더 많이 쓸 수 있죠.
그렇지. 열리는데 디비전다도 이게 안, 열리는, 이거는 디비전다고 표현하잖아, 그죠? 이렇게 대문을 잡아 당기면 이렇게 열려야 되는 거지, 이렇게 자꾸.
척추각을 딱 지켜주면서
척추각 지켜주면서 열려야 되는 거지, 이게 자꾸 이렇게. 열려야 되는 거지, 이게. 틀림없다는 거야, 공 맞는 게.
덜 돌게 되면 아무래도 더 쫓아나갈 그게 가능성이 많.
가서, 쫓아가는 거지, 무조건. 못 내려지는 거지, 헤드가. 열리졌지?
예.
그럼 들어보면 되잖아, 이렇게. 자, 여러분 보세요. 줄 도는 걸 보세요. 이렇게. 열려야 돼, 이게. 이건 유틸리티인데.
진짜. 예. 어휴.
190 치는 건데. 그래서 이게 여러분, 연습장에서는 되는데 필드 가면 왜 안 되느냐? 이유가 하나 있어요.
어떤 이유예요?
연습장에서는 계속 치잖아, 1시간씩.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맞는 거라고, 이게. 1시간씩 치니까.
사람 몸이 이제 0점을 점점, 점점 잡아가네, 그죠?
좀 덜 열리도 맞고, 덜 열리도 맞고 막 맞는 게라. 필드 그래, 새벽 다, 내일 7시 반인데, 집에서 다시 대가 나가거든.
예. 예.
가서 그래, 공치에 맞겠나, 그게. 그래서 충분히 필드 가서 빈 스윙을 4, 50개 해야 돼, 이렇게. 빈 스윙을. 희한하다니까, 공 맞는 게 진짜. 신기하다니까, 신기해.
방향성이 막 끝내주네, 진짜.
딱 한 가지만 이제 생각하고 내일 갈 때, 요렇게 열린다. 열린다, 무조건.
그거 참, 안 그래도 좀 열린다고 말씀하셔서 그러는데, 어떤 분이 댓글에 보니까 열리는 게 무슨 말인지 이해를 못 하겠어요. 그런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래.
본 것 같죠?
자, 열린다. 이 줄을 잘 봐보세요.
이게 열리는 거라. 그러면 헤드가 열리면 이렇게 가잖아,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가슴이, 그때 내가 한번 이야기했는데, 여러분, 복근으로 돌아주면, 여러분, 잘 열렸을 때, 오늘의 포인트.
네.
정확하게 열렸을 때, 오른발 바닥에 힘이 탁 안정감 있게 들어가가 있다. 발이 옆 배후에 뜨는 느낌이 있을 때가 있어. 그거 잘못 돌은 거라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돌았을 때 정확하게 열려지면 오른발 바닥이, 그래서 발바닥이 떠 있는 느낌이 들면 그날 공은 날 새는 거라. 복근으로 착 돌아지면 여기 힘이 다 들어가 있는 거죠, 오른발에. 큰 어려움 없이 백발백중은 아니라도 근처 다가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발이 있잖아요.
근처에.
떠 있는 느낌이 들 때 뭐 오해하면 됩니까?
꼬임을 확인을 해야 되는 거지.
오힘.
그냥 제자리에서 요렇게 꼬이는 걸 확인을 해야 되는 거지, 이렇게. 요거. 그럼 무조건 오른발 바닥에 한 7 정도 힘 들어가 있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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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가 옆으로 가면 안 되거든.
네.
요게 제자리에서 요렇게 돌아줘야 되는 거죠, 이렇게. 제자리에서. 이게 여러분 되게 중요합니다. 다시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그러면 힘이 다 빠져가 있잖아요. 이렇게. 그 여기서 탁 떨어지지. 그런데 그만 6번 잡고 170 치려고 이 기본 이걸 까먹어보고 아무 생각 없이 빈스윙하고 들어가서 때려보고 엉뚱한 들어가. 잘 꼬여야, 잘 열려야.
디비저지.
예.
돌아야 되는 거지, 이렇게. 오른쪽에 여기 왔을 때,
예.
오른쪽에 있을 때, 여기 있을 때 내리지는 게 중요하다 하는 거지.
예.
오늘 두 번째 팁. 돌아나가면서 내리면 이미 늦어서 안 맞아. 오른쪽에 있을 때 내려져야 되는 거죠. 오른쪽에 있을 때 이게. 오른쪽에 있을 때. 여기 있을 때. 오른쪽에 있을 때. 자꾸 오른쪽에 있을 때. 오른쪽에 있을 때. 여기서. 오른쪽에 있을 때 자꾸 내려져야 되는 거지.
그럼 오른쪽에 있을 때 내려라는 말씀이 오른쪽에 있을 때 내려도 이 도는 게 워낙 빠르기 때문에 싱크가 맞아 들어간다 이 말이네요.
힙이 턴하면 내려지면 정면에서 맞는 거지.
예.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돌아 나가려고 하지 말고 오른쪽에 있을 때 내려져라 하는 거지.
예.
오른쪽에 있을 때. 여기 있을 때.
그러면 정면에서 공을 치려고 생각을 하면 벌써 이게 늦다는 말이네요.
늦은 거지. 힙이, 왼쪽 옆구리 골반이 돌아가려고 할 때
네.
여기 있을 때 내려지면 이미 이게 돌아가고 없다고.
예.
내려지는 느낌이 들면 돌아가고 없는 거지. 내려지면 내려가고 없는 게라 돌아가고. 그래서 짧은 걸 하든지 긴 걸 하든지 손이 나와서 항상 가잖아. 왼손이. 왼쪽 허벅지에서 놔고 놔두면 간다고. 힙이 턴해져서 왼쪽 허벅지까지 이렇게 나와서 맞아야 된다. 그러면 뭐 진짜 골프는 옛날에 어떤 프로님이 어쩌면 잘 치냐고 물으니까 공식을 잘 지켜야 한다 그랬어요. 공식. 기본적인 공식을.
예.
자, 돌아. 그러면 이제 기본은 뭐 좀 덜 맞을 수도 있고 더 맞을 수도 있는데 덜 맞아도 5m 차이 나지 뭐 다 근처 가는 거라 이렇게.
그래서 짧은 채를 쳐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거지, 이게. 그런데 막 이거 다르고 저거 다르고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공이 막 찰떡처럼 하죠.
툭 건드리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꼬임이 제대로 꼬가 있으면 꼬였다가 풀어주면 그냥 가는 거지, 이게. 꼬임만 제대로 꼬여져가 있으면. 꼬임만 제대로 꼬여주면. 여러분들이 뭐 여기 뭐 어떻게 돌아서 놔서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제가 필드 가서 철 때 이런 느낌으로 친다 하는 거. 그래서 내일 갈 때 이제 정리를 해볼게요. 여기서 내일 내가 어떻게 돌아져서 어떻게 올라간다. 이런 빈스윙을 자꾸 하시라. 내일 할 거. 그래서 요게 중요해요. 드라이버를 치든지 뭘 치든지 내일 아침에 내가 어떻게 할 거다. 여기서 내려지는 거라고요. 자, 골프는내인생 회원님 여러분. 많이 철락하지 말고 공이 핸디가 내려가려고 하면 좀 이제 생각하시면서 연습해서 즐겁고 행복한 골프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요게 별거 아닌 게 전부 별거라. 별거 아닌 게. 그 중화 전에도 연습을 하면서 내가 복근으로 돌아져서 돌아진다 하거들랑 여기서 힘 잘 맞는다니까 이렇지만 짧다고 아무 때나 돌지 말고 똑같이 그 느낌이 나오게.
네.